여러분, 2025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말띠 여러분께서는 올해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말띠는 늘 활동적이고 강한 추진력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해는 단순히 열정만으로 돌파할 수 없는 변화의 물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2025년은 오행의 흐름과 천간의 변화가 맞물리며 예상치 못한 기회와 도전이 찾아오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명쾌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특히 각 년생별로 무엇을 조심해야 하고 어떤 점을 활용해야 하는지도 세심하게 알려드릴게요. 준비되셨다면 지금부터 말띠의 2025년 운세를 함께 살펴보시죠. 2025년은 말띠 분들에게 도전과 기회가 동시에 찾아오는 해입니다. 천간의 을목과 지지의 진토가 만나면서 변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입니다. 이 해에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매우 중요하게 작용하며 그동안 미뤄왔던 일들을 정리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자신감은 금물입니다. 자칫하면 주변 상황과 충돌하거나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말띠는 기본적으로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이 많아 변화에 잘 적응하지만 이번 해에는 조금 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내면의 균형을 유지하면서 스스로의 한계를 잘 파악하는 것이 올해의 성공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1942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자신을 돌보고 안정에 집중해야 할 해입니다. 이 해에는 을목이 진토의 영향을 받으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바쁘게 살아오시면서 충분히 쉬지 못하셨다면 올해는 몸과 마음을 쉬게 하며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관절과 혈압 관리가 중요한 이슈로 떠오를 수 있으니 규칙적인 건강검진과 더불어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지출을 계획하는 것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잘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토의 영향으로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금전적인 지원이나 도움을 주는 상황이 있을 수 있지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조절해야 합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와의 시간이 더 소중하게 다가오는 시기입니다. 함께하는 작은 일상에서 행복을 찾고 상대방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사업운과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시도를 하기보다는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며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을목의 기운은 새로운 시작보다는 내실을 다지는 데 유리하기 때문에 무리하게 확장을 시도하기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지금까지 쌓아온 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특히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안정을 유지하는 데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산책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1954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을목의 기운이 가정과 개인적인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해입니다. 그동안 바쁘게 달려오신 만큼 올해는 조금 속도를 줄이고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여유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특히 간과 소화기 계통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목기가 강하게 작용하는 해이므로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해 규칙적인 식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에서는 큰 변화 없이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할 수 있는 해입니다. 그러나 가족 내에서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니 여유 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운의 경우 기존의 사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입니다. 을목의 영향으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으나 이를 실현하기보다는 현재의 것을 잘 지키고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를 더 깊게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질 것입니다. 오래된 친구와의 만남이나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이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아직 배우자가 없는 분이라면 올 한 해는 스스로에게 집중하면서 자기 개발에 힘쓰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날 기회를 높여줄 것입니다. 직업운에서는 안정이 중요합니다. 너무 큰 변화를 추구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을 잘 유지하고 동료와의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건강운에서는 간 건강과 소화기 계통에 유의해야 하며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미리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1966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을목과 진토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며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해입니다. 직업운에서는 직장이나 사업에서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이를 잘 활용하면 큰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너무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진토의 기운은 안정적인 기반을 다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서두르면 실수를 하게 될 수 있으니 충분히 검토하고 신중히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이지만 충동적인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특히 주변의 유혹이나 새로운 투자 기회가 있다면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업운에서는 기존 사업의 확장을 고려해 볼 만한 시기이지만 무리한 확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 상태를 잘 유지하면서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방향이 바람직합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와의 관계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만남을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주변의 소개나 자연스러운 만남을 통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직업운에서는 직장에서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시기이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이 성패를 가를 수 있으니 팀워크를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적절한 운동과 휴식을 통해 몸과 마음을 균형 있게 유지하세요. 특히 정신적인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1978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을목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직장 내에서 여러분의 노력이 빛을 발하게 될 기회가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의 실패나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할 때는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하세요. 금전운에서는 작은 규모의 투자나 저축을 통해 재정적인 안정을 도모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돈을 벌기보다는 작은 이익을 꾸준히 쌓아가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유리할 것입니다. 사업운에서는 새로운 사업 기회를 잡기보다는 현재의 업무에 더 깊이 집중하고 조금씩 확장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에서는 배우자나 연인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발전시킬 수 있는 해입니다. 솔로라면 취미 활동이나 사회적 모임을 통해 자연스러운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서로의 목표와 감정을 공유하며 유대감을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운에서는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으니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 보세요. 건강운에서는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특히 체중 증가에 유의해야 하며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활력을 유지하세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1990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성장과 변화의 해가 될 것입니다. 을목의 기운이 직장에서의 새로운 기회와 더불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도전을 가져올 것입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회를 잡으려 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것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에서는 예기치 못한 지출이 있을 수 있으니 계획적인 지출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친구나 동료와의 금전적인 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운에서는 새로운 사업 기회가 생길 수 있지만 충분한 검토 후에 결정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리한 확장은 피하고 작게 시작해서 안정적으로 키워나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애정운에서는 솔로 분들에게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플인 경우 연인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해가 될 것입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직책을 맡게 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입니다. 건강운에서는 정신적인 피로를 해소하기 위해 취미 생활이나 여행을 계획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의 에너지를 잘 관리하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02년생 말띠 분들에게 2025년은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는 해입니다. 을목의 영향으로 학업이나 직장에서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내려놓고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는 것입니다. 금전운에서는 아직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하는 단계이므로 지출보다는 저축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모님이나 선배들의 조언을 잘 듣고 재정적으로 신중한 결정을 내리세요. 사업운은 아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는 시기상조일 수 있지만 관련 지식을 쌓고 준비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는 솔로인 경우 자연스럽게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 열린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보다는 우정을 바탕으로 천천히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에서는 처음 맡게 되는 일이나 직장 내에서의 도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시험해보고 성장해 나가세요. 건강운에서는 체력을 길러야 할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자신의 에너지를 유지하세요. 특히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말띠 여러분, 2025년은 도전과 기회가 가득한 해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 대한 믿음과 신중한 태도입니다. 지나친 자신감은 때로는 여러분을 위험하게 만들 수 있지만 균형 잡힌 자신감은 여러분을 더 큰 성공으로 이끌 것입니다. 올해는 자신을 돌아보고 내면의 힘을 키우는 시간을 가지면서도 외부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한 해가 풍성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새해가 더욱 빛나기를 기원합니다.